미쳤다. 사랑해. 조용히 하라고 새끼들아, 집중이 안 되잖아!
야, 경기 시작 전에 몸 안 풀고 뭘 보면서 또 키죽키죽 쪼개고 있노?
나 곧 결혼할 것 같다.
네가? 누구랑? 아이고, 이 한심한 새끼야. 정신 좀 차리라, 정신 좀. 네가 올해 전적이 어떻게 되지?
1승 13패?
그러니까 네가 그 모양 고꼴 아이가.
프로 15년차 통산 타율 1할 8푼에 물빠따인 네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다.
진짜 야,
이런 미친놈이 돌았어?
놔.
네가 놔.
놔 빨리.
하나, 둘, 셋.
이 새끼, 치사한 새끼.
안녕하세요.
이런 야. 와, 씨, 미쳤다. 청순, 섹시, 발랄, 내 사랑 박민정 아니야.
민정 씨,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 저는 오늘 민정 씨의 시구를 도와드릴 한화 류현진 말고요, 쪼다 유현진입니다.
아, 네.
아, 야구를 좋아하시나 보다.
근데 누구?
아, 제 소개가 좀 늦었습니다. 저는 쪼다의 에이스 강타자 신규진이라고 합니다. 깡! <laughs> 강타자와 미녀의 운명적인 만남. <laughs> 막 강 나온다 오늘. 지금도 날아가고 있어요.
민정 씨, 이렇게 실물로 뵈니까 너무 아름다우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제 경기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저와 함께 시구 배우러 가실까요? <laughs> 나와, 이 새끼야.
아, 저 쭈구리 새끼 저거 씨. 그렇다면?
네, 글러브 딱 끼시고. 어떻게 공은 잡아보셨어요?
아니요.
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쪼다 에이스 부동의 1선발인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.
네. <laughs>
공 한번 드셔보시고, 아, 이 두 손가락으로 그 닭발 아시죠?
네.
아, 닭발 좋아하세요?
네, 좋아해요.
술은요?
네?
끝나고 한 잔.
에?
아, 그러니까 이 닭발처럼 공을 감싸주시면 돼요. 네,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이게 실밥에 이게 지문이 닿게 이렇게. 그렇죠. 아우, 근데 손이 부드러우시니까 이게 지문도 없으시네. <laughs>
현진아! 현진아!
나 지금 바빠.
아, 바쁜 거 아는데 감독님이 너 찾으시는 것 같은데.
왜?
몰라, 뭐 이군 내려보낼 뭐 선수 명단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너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아이씨, 진짜. 아, 죄송합니다.
빨리 가. 잘 가라 쪼구리야. 어딜 형수님을 넘보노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이걸 어쩌나. 뭐 어쩔 수 없이 제가 좀 지도를 해드릴게요.
근데 타자라고 하지 않으셨어요?
아, 예, 지금은 타자가 맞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한국의 오타니였습니다.
오탄이요?
투수랑 타자를 같이 하는 투타 겸업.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는 뭐 던졌다 하면 막 160 빵빵 꽂히고 타석 들어섰다 하면 막 홈런 빵빵 치고 막 미국 메이저리그 막 가네 마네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
근데 왜 안 가셨어요?
50견이 와가지고.
고등학생 때요?
<laughs> 아니 뭐 어찌됐건 뭐 저한테 티칭을 받으시면 아마 홍수아 씨 아시죠? 홍드로.
네.
그분도 제 작품이거든요.
진짜요?
오늘 뭐 저한테 제대로 받으신 다음에 시구했다 하면은 막 민정 씨 막 인터넷에 사진 100장씩 막 도배되고 막 기사 막 뻥 뜨고.
아, 그럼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.
말숙 씨는 이제 저 아래입니다.
응.
마, 함 들어가보자 신규진. 자, 민정 씨 공 잡는 건 배우셨으니까 이제 한번 던져볼까요?
어떻게 던지면 돼요?
어려울 거 없어요. 그냥 세게 막 세리 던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대신 요거 하나만 딱 기억해요.
뭔데요?
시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간지인데 제일 간지가 안 나는 게 뭐냐? 바로 땅에 패대기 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약간 높게 던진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저 포수가 왼수라고 생각하고 저 왼수 머리 쪽으로 세게 빡 던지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던져볼까요? 그녀의 마음 훔치기 작전 첫 번째, 칭찬으로 호감을 유도한다. 자, 던져봅시다. 와!
저 어땠어요?
아니, 재능 있으시네.
아, 진짜요?
아니, 이번 경기 저희 선발 투수로 나가도 되겠어요.
아, 몰라요.
그치. 잘 먹히는 건 한 번 더. 그럼 한 번만 더 던져볼까요?
그럴까요?
예. 우와! 포수 어땠어?
아, 최고예요.
우와! 남자였으면은 폰세야, 폰세. 어? 지금 한화 그 다승 1위 용병 투수 알죠? 폰세. 아니, 그 친구랑 이 구위가 똑같네.
아, 몰라요. 규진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. 감사해요.
오케이. 호감 올라왔고 이번엔 트렌드로 승부수다. 자, 다 좋긴 한데 여기서 디테일 조금만 더 잡고 들어갈게요. 요 디테일을 잡으면은 이제 온 세상이 민정 씨 기사로 도배가 될 거예요.
그게 뭔데요?
바로 피치컴이에요.
피치컴이요?
던지기 전에 두 발을 딱 모으고 딱 섰어. 이제 포수가 피치컴으로 사인을 보낼 거예요. 근데 잘 안 들려. 함성 소리가 너무 크단 말이야. 그러니까 글러브를 귀에 딱 대는 거야. 그러니까 피치컴을 들어. 근데 잘 안 들릴 거야. 그러면 그럴 때 안 들린다라고 이제 포수한테 인상을 한번 빡 찡그리는 거지. 아니, 민정 씨는 인상을 써도 어쩜 이렇게 사랑스럽지?
아, 몰라요.
모든 게 물 흐르듯 순조롭다. 이제 마지막 쐐기 박기! 자, 민정 씨, 이제 진짜 시구 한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던져볼게요.
네.
먼저 두 발 딱 모으고, 자, 아까 가르쳐줬던 피치컴 그렇죠? 한번 듣고 잘 안 들린다 인상 한번 써줘야죠. 아, 이쁘다. 공 가슴에 딱 모으고, 자, 그 다음 왼다리 쭉 빼고, 좋아요. 이제 팔 머리 위로 올리고, 그렇지. S라인 강조. 그렇지. 아, 섹시하다. 자, 이제 있는 힘껏 한번 던져볼게요. 그녀의 시구가 내 가슴속으로 들어왔다. 감사합니다, 하느님 아버지.
야, 신규진 개새끼야! 개새끼야!
모든 게 아름다웠다. 이 한순간만 뺀다면 하느님 아버지.
병신.
안 떠져 이씨.
반대쪽 눈을 떠, 반대쪽.
안 떠져 이씨. 안 보여. 야, 저 새끼 스타팅 라인업에서 빼!
감독님, 이참에 그냥 2군으로 보내시는 게 어떻습니까?